안녕하세요. 오늘은 리나루나 YW 액괴 라디오 3탄입니다. 사연 신청자는 뿌뿌루나님입니다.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키 큰 게 죄인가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초등학교 5학년에 들어가는 한 여학생입니다. 저는 살짝 키가 커서 학교에서 자리 바꿀 때에도 원래 앞자리였는데 선생님께서는 항상 뒤에 있는 애랑 바꾸라 하시고, 저는 눈이 살짝 나빠서 뒤에 앉으면 칠판이 잘 안 보일 때가 많아요. 제가 앞에 앉으면 다른 친구들이 안 보일까봐 자꾸 뒤에 앉히시는 것 같은데 저는 뒤에 앉기가 싫어요. 언제는 제가 여자 짝꿍이어서 좋았는데 제 뒤에 앉은 애가 안 보인다고 해서 제가 싫어하는 남자애랑 짝이 된 적도 있었어요. 저는 키는 더 크고 싶지만 뒷자리에는 앉기 싫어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뿌뿌루나님, 항상 자리 때문에 억울하실 것 같아요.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. 하지만 키가 큰 건 좋은 거니까 너무 속상해하진 마세요. 리나루나는 오히려 키가 큰 것이 더욱 부럽답니다. 이 영상에도 사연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. 참고로 사연 써서 내주신 분들도 다시 사연 보낼 수 있어요. 그럼 안녕.